아, 아그님 안녕하세요. 다시 뵙네요.
아 씨발 잠시만요. 아
내가 아는 애님이야.
아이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실시간으로 안 되는 것 같은데 왜 안 올라가지?
윈스턴 마이크.
리자드 고데기에
격한 운동 전에는 스트레칭 꼼꼼히 하는 거 잊지 마세요.
아, 이거 그러고 보니까 금화 중에서도 랭킹 안 들어간 사람이 있어요.
50판 안에서.
듣고 있어 활성화인 들어봐요.
들려요?
네, 들려요, 들려요, 들려요.
들려요. 네.
마이크스 어때요? 시끄러워요?
아,
아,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자,
살짝
너무 좋아가지고 반할 것 같아요.
상대 자리야 맥크리.
리퍼 있어요.
야, 우리 위에 리퍼.
오케이, 리퍼 어디요?
왼쪽 위에 리퍼 같은데. 왼쪽에 뭐 있다.
맥크리.
리퍼
채.
방향 빠세요.
아니다 아니다. 채 많아졌다.
맥크리 건물 안에 프리딜.
리퍼 있어요.
쉴드 없어요. 저는 쉴드 빠졌어요.
화물을 호위합니다.
이거 왼쪽 2층 어디 갈까요?
좀 이따 올라갈게요.
언제 아프냐.
방벽 on, 방벽 on, 방벽 on.
들어갈게요.
아, 맥크리 반피.
맥크리 잘 죽어. 잘 죽어.
아이고.
Shield 3초, shield 3초.
30초 들어갈게요.
쉴드 5초예요.
하나 공 있습니다.
확인. 저는 shield on, shield on.
와, 터졌다. 미쳤다.
석양 잡니다. 석양 자요. 아, 그만 때려라. 진짜. 그만 때려.
천천히 뺄게요. 다시 좋으니까.
확인. 자리야 공원, 저희 자리야 공원.
이거 우리 겐지 공 언제예요?
90.
저기 초월 있어. 그거 생각해야 돼. 다 윈스턴한테 궁 주는 게 더 나아.
아, 초월 제가 씹을 수 있어요. 초월 아나가 씹을 수 있어요.
화물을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 옆에 정렬하세요.
되나요?
아, 씨발, 하필.
안 쓸게요, 이거.
자리하고.
그냥 컷.
저한테 자리하고.
뺐다, 뺐다, 살짝 뺐다.
이거 내 앞에 있다가 실풍 질풍참으로 딱 지나갔는데 그 앞에 윈스턴이 지나가가지고.
아, 미치겠다 진짜.
마음껏 싸우세요.
천천히 가자.
아, 20분 남았어.
여기 왼쪽 2층 먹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저만 대치하고 왼쪽 2층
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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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줄게 일라.
드라군이요?
겐지에서 리퍼로 바꿨어요.
한번 들어갈게요. 리퍼, 다 있어요.
준비할게요 이거.
뒤에, 뒤에, 뒤에. 아, 씨발. 아.
잡았어요? 2층에?
아니, 다 있어요. 다 있어요. 첫 번 있어.
그래 컷했잖아. 루시오 체리야. 아니다, 루시오 참 많이 쳤다.
아, 나 오반데.
이거 아니면은 저희가 윈스턴 말고 라인 같은 거 꺼내서 방벽 싸움 하면서 밀고 가는 게 나아요.
나이스.
아니 저 3명 없어요.
두명짜 리퍼랑
맥클이 없어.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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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이거 자리야.
맥클이 있어봐야 좀 늦어.
힐 좀 힐 좀.
그래, 더 쳐봐.
아, 시끄러워.
아니다, 우리 루시오가 존나 뒤져. 이건 팩트야. 시시하네.
쓸게요 이거 그냥.
안돼.
아, 이거 맥클이 잤는데 이거 까비.
루시오님 그만 죽어봐요.
이거 그냥 라인 꺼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야, 니값 하네 민폐.
윈스턴님 라인 가능하신가요? 라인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아니.
다시 한 번 더, 한 번 더 밀어봅시다.
아직 진 거 아니니까.
많이 남았어요.
알았어.
네, 그래, 좋다, 근데.
라인 방벽 뒤로, 라인 방벽 뒤로.
졸린곰님 마이크 조금 그렇다.
아, 석양이구나.
시끄러워요?
잡음 있어요.
자리야 반피. 야타 잘랐거든요.
10초, 10초. 화물 비비면 돼요.
나한테 해줘.
없어. 형밖에 없어.
아, 비벼야지. 일단 한번 비볐다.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디바 꺼냈어요.
맥클이 잘랐다. 아, 일단 비벼야지 뭐. 반면 좀 깨주면 고맙겠는데.
깼어요.
자리아컷.
이거 졸린곰님 마이크 끌게요.
여기 다수, 여기 다수.
아.
얘네 초월 켰어요. 윈스턴 반피.
힐 안 들어가, 힐 안 들어가, 힐 안 들어가.
루시우, 루시우 컷.
윈스턴 조심해요. 뒤에 윈스턴.
우리 잡았나요?
기다려, 일라.
컷, 컷.
나이스.
아, 이거
2층 먹어 놓을게요. 디바.
씨발.
리퍼 망령아 빠지고.
나 나노 강화제 있거든?
잠깐 저기 안에 계신 분 누구지?
트레이서.
부조 저한테 걸렸어요. 디바한테.
자, 천, 방천, 방천.
확인.
네, 700.
2층에 다수, 2층에 다수, 2층에 4명 다 있어요. 4명 다 있어.
리퍼 반.
2층 방송 확인.
2층 위에.
자리 컷, 자리 컷.
석양 막았어요. 석양 막았어. 석양 막았어.
윈선 잔다? 가자.
오케이, 컷.
어, 뭐야, 나.
컷.
죄송.
나이스, 나이스. 밀 수 있어요.
오케이. 그럴 수 있어.
밀 수 있어.
괜찮아. 그럴 수 있어.
괜찮, 괜찮, 괜찮.
뭐 하나도 2층 갔어요.
네, 들었다. 한잔 뺄게요.
나이스.
송송송송송.
젠야타 개피.
나이스.
나이스.
멀어요.
윈스턴 뻘궁 썼어요. 뻘궁. 윈스턴 뻘궁. 공 채워요, 공.
나한테 왔니? 루슈 컷.
아,
야구 형, 나 나노 강화제 있거든?
상대 2층 고지.
석양 있죠?
확인, 확인, 확인. 43%예요. 43%.
형 2층에 뭐 있어요?
예, 오른쪽 바로.
2층에 있어요. 2층에 있어요.
오른쪽에 바로 리퍼.
윈선 잔다? 윈선 잔다?
아, 괜찮네.
까비 까비 미안해.
윈스턴 컷, 윈스턴 컷, 윈스턴 컷.
리퍼도 있어. 뒤에 리퍼.
그냥 다 2층 와. 화물 버리고.
리퍼 컷, 리퍼 컷.
이거 화물은 루시가 밀고 나머지는 2층 가야 돼요.
이거 졸린곤님 자꾸 노이즈 소리 들려요.
이거 저 그냥 저분 마이크 껐어요.
마이크를 PTT 가능하세요?
마이크 껐는데 왜 저래? 나 마이크 저거 꺼야겠다.
내가 껐어. 내가 어쩔 수 없어. 이건 안 돼.
저도 잠깐 마이크를 꺼놓을게요.
자리야 잔다. 나이스.
궁온, 궁온.
이거 우리가 역으로 갈래?
라인님 궁 몇이에요? 라인님 궁 있으면 감. 오케이, 오케이. 2%. 지금 리퍼님이랑 같이 밀게요, 저.
윈스턴 개피예요.
리퍼님 쭉 가봐요.
오케이, 오케이.
리퍼님 쭉 가봐.
빠졌어요, 빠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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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졌어. 상대방 다 빠졌어.
리퍼 다운, 리퍼 다운.
오른쪽.
리퍼님 힘없고 얼굴 보여줘.
자리야 반피.
자리야 컷.
이게 젠야타.
리퍼, 망령아, 망령아.
커피.
나이스.
나이스. 상대 트레이서 나왔어요.
이거 우리 루시님 어딨어?
죽었어, 루시오님 죽었어.
네, 가는구나. 우리 힐러 없어. 힐러 둘 다 없어. 우리 힐러 둘 다 없어요.
비빌 수 있어, 비빌 수 있어, 비빌 수 있어.
트레 개피, 트레 개피.
상대 힐러 없어.
그래 뒤에 있네. 그래 뒤에. 그래 뒤. 그래 뒤.
오케이.
트레 뒤라고 콜 다 했어요. 트레 뒤.
죽어요.
아무리 안 비비면 뭐.
윈스턴 컷, 윈스턴 컷.
트레 필. 라인 자요, 라인 자요.
아, 힐이 안 들어온다.
상대 라인 없어. 상대 라인 없어.
아, 우리 묵묵히 비비네.
상대 디바 컷, 상대 디바 펑.
엔 뒤인데?
디바 메카 펑, 디바 메카 펑. 비비면 돼요.
와 있어, 와 있어. 아나 왔어.
자리야 컷.
나이스 야돼요. 루시우 잡니다. 루시우 필 컷.
나이스. Good good.
1라운드 종료.
아이, 저분.
점수 3대 0.
아.
공수 변경.
제 마이크 끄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laughs> 자리 한 번 더 꺼낼게요.
상대 라인이다. 상대 3명이 나한테 붙었거든? 라인이 나 돌진 맞았는데 상대팀 살려줬어.
음, 음, 그렇군.
밀어서. 벽으로 제압당했는데 <laughs>
아, 그러네. 이게 순위가 바로바로 올려네.
루시우가 밀어서 쭉 밀려나갔어.
어.
그리고 트레이서랑 루시우랑 라인이 남았는데 못 잡고 빠졌어.
<laughs>
게이드가 진짜 나 그때 없었으면은 그냥 밀렸다.
음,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
루시우님이 후방포지 잡으면서 안 비벼도 되니까 루시우님 후방포지 잡으면서 그냥 힐 볼륨만 잘 주세요.
와, 우리 팀 좀 봐.
이거 피 없는 사람들 바로바로 콜하고 라인님은 크니까 제가 알아서 주워 달아드릴게요.
진짜 잘할 거야.
오케이. 힐러야, 내 목소리는 기억하지? 내 목소리 기억하면 나 그냥 힐 달라고 할게.
당연하지. 아, 나랑 형이랑 맞춘 지가 언젠데.
네. 방금 디바로 딜은 먹었어, 딜은.
디바로 슈퍼 세이브 몇 번 보여줬잖아.
적의 공격까지 30초.
디바 죽을 뻔한 거 진짜. 아, 나노강화제 먹여줘가지고.
계속 살더라. <laughs>
아, 나 프리 힐이었어. 아나로 만일이야 지금 나.
만일이야?
아, 힐이야. 만일의 힐금이야.
세상에.
1623일이야.
대박이네.
이거 자리야 궁 맞아도 쫄지 말고 포커싱해요. 쟤네한테 초월 바로 들어가니까.
초월했을 수도 있어요.
자리야. 우리 아나 없고 초월이에요.
상대 라인, 아니 다 라인 이미 빠졌어요.
야타도 있어요. 야타 부조화.
리퍼님 내려가시면 바로 쉴드 드릴게요.
저 힐 좀, 저,
맥크리 2층, 맥크리 2층.
방금 부서졌어요. 방금 내립시다. 야시장 갑시다. 야시장. 야시장 갑시다.
야시장 내려가요. 살짝. 야그형 내려와요. 루시우 부조화. 루시우 필. 왼쪽에 맥크리 부조화. 왼쪽에. 왼쪽에 맥크리 그대로 창문에 맥크리 필. 나이스.
리퍼님 빠졌어요. 쉴드 빠졌어요. 저.
자, 우리 리퍼한테 좋아 달리고 있어.
그렇지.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오른쪽에 겐지, 오른쪽에 젠야타 help.
나이스. 나이스 야타.
겐지 부조화. 야그형 나이스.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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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뭐야, 여기 방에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못 잡아, 못 잡아.
초월 on이야.
뺍시다, 뺍시다.
초월 on이에요. 초월 on입니다. 비트도 on이에요. 자리야 궁 맞으면은 초월 쓰고 나머지 비트로 처리할게요.
확인, 확인. 상대 자리야 궁 카운터 칠 수 있는 거 라인, 아니, 맥크리밖에 없어요.
루시우님 죽으면은 죽었다고 콜을 못하나? 야그형 거기 테란드로 빠져.
비트 빠지고, 비트 빠졌어요, 제 거. 아이고, 왼쪽 2층에,
그치?
아, 쟤다, 쟤.
오른쪽 2층에 겐지. 상대 다 들어와요.
상대 비트 좋아. 비트 써줘. 비트 써줘. 비트 써줘.
비트, 비트, 비트.
석양 오른쪽. 오른쪽.
어.
아, 아깝다.
까비야.
까비, 까비. 다시 한 번 더.
비트가 늦었어. 비트 늦었어.
야그님 이거 안 비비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거 못 비빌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2층 포지 가는 거.
바로 겐지가 빼꼼하고 보고 갔어요, 야그형.
2층 포지 가죠, 2층 포지. 상대 라인 궁 있어요. 라인 궁 있고 나머지는 궁 다 없어. 라인 궁 빼고 다 없어, 상대는.
누가 비트 좋았는데?
반백 있음 자리야.
네, 방벽 있어요.
오.
방벽 깨졌어, 방벽 깨졌어.
이제 화물 안 밀어요.
2층
이제 화물 밀어요, 이제. 나이스.
겐지 부좋아. 나 형 거기 힐 안 들어간다. 야구 형 거기 힐 안 들어가. 잠깐만.
준비할게요. 이제 내려갑시다, 내려갑시다, 내려갑시다. 바로 리치에요.
겐지 부좋아.
확인.
저쪽에 맥, 저쪽에 맥크리, 저쪽 앞쪽에 맥크리.
또 준비할게요.
루시우 필, 루시우 필.
아, 내 제가 떴다고 죽었어. 전면 석양.
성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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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화.
석양 컷, 석양 컷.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저기 젠야타
컷, 라인 컷.
좋아 들고 있어.
없어.
자리야,
궁 쓰지
방
자리야, 자리야, 오른쪽 자리야.
말고.
안에 자리야. 방 안에 자리야 있어.
야타 없을 때 궁 쓰지 마.
겐지 컷.
나이스. 자리야, 자리야 그대로, 자리야 그대로.
오른쪽, 여기 은행 쪽에 맥클이 있어요.
자리야 그대로.
맥클리가 아니라 자리야구나.
반피, 반피, 개피. 개피, 개피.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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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이런 걸 힘이라고 하는 거야.
사형 나와봐.
오케이. 저 궁 있어요. 2층 다시
상대 라인 공 있대요. 상대 라인 공 있대요.
라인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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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저도 궁 있어요.
중력자탄 준비 완료.
이거 그냥 우리 1층에 물리면 내가 콜할 테니까 그냥 바로 내려와줘요. 초월 나이스 겐지 컷.
확인, nice good.
나이스.
가세요.
없어요.
미쳤어요.
Nice good.
나이스 미쳤어. 밀고 들어가. 아, 안 되구나.
오른쪽 방 안에, 오른쪽 방 안에 맥클리 혼자 갇혔어요.
안 돼, 너무 무리야.
여기 오른쪽 방 안에 제 쏘는데.
채 크림펜 먹었을 거야.
확인.
개피.
맥크리 좋아, 나이스.
맥클리 컷, 맥클리 컷. 근데 리스폰 꼬였어요.
야구 형 살짝 얼굴 보여줄래?
나이스.
살짝 뒤로 와봐, 야구 형. 형 살짝 뒤로, 형 살짝 뒤로. 나이스. 낙하해, 낙하해, 낙하해.
오케이, 까비.
아, 저기 유수지 오빠지.
망치 막았어, 망치 막았어.
아, 우리 궁 두 개 썼다. 아깝다.
나이스. 겐지 컷.
나이스. 루시우 잡자. 소갑 쳐줘요. 루시우 좋아. 둘이야. 맥크리 좋아. 맥크리 컷. 루시우 좋아.
컷.
젠야타 좋아.
야타 못 잡아, 야타 못 잡아. 뺍시다, 뺍시다.
못 잡아, 못 잡아. 까비.
나이스.
궁극기 충전 중.
근데 라인 돌진 빠짐.
확인. 저 궁 30%예요. 다시 모을게요, 빠르게.
근데 화영 다 빠지고 바로 들어와요.
확인, 확인.
정면 본다. 근데 라인 궁 없어.
2층 먹었어요.
야구야 얼굴.
야구님 살짝 뒤로.
야타 어디 꼬인데?
주는 쉴드 3초, 주는 쉴드 3초.
근데 1층 밀고 들어온다. 1층 밀고 들어와. 1층 밀고 들어와. 수고했어.
나이스.
나이스. 야타, 야타 부좋아.
Nice, good.
40초 가자. 그냥 가자. 이거 막아야 돼. 가자.
오케이, 확인, 확인.
막아야 돼. 상대 초월 없어요.
아, 이거 라인님 쉴드 드렸어야 된다.
막아야 돼. 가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일로 와요. 일로 와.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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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이거 우리 갈렸어. 갈렸어. 빠져 빠져. 갈렸어.
확인, 확인, 확인.
안 왔어.
아, 이게 아깝다.
아.
뒤로 내려와요, 뒤로 내려와요, 뒤로 내려와요. 쭉 빠져요, 쭉 빠져요, 쭉 빠져요.
쭉 빠져.
1좀 1좀. 나.
죽었어요, 죽었어, 죽었어.
없어 없어 없어. 젠야타 없어. 젠야타 없어. 하나 후장. 윈스턴 없어요. 상대 라인도 없고 트레이서 원힐이에요.
뭐야, 내 없어. 뭐야.
여기, 여기, 자리야만, 자리야만, 자리야만 있어요, 자리야만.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루시우, 루시우, 루시우.
나이스. 트레 부좋아. 트레 부좋아. 트레 필.
겐지, 나이스.
트레 필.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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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여기 트레 있어요. 트레만, 트레만, 화물에 트레만.
개피, 개피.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
지는 건 질색인데.
경기 종료. 최종
아, 나
3대 1.
저 형도 거기야. 저 형 리선즈야. 여긴 내 자리야.
아, 리선즈 크루 자리야야? 1팀에?
저분도 리선즈야.
아, 현인님이요?
현인이도 힐러고 현인이도 힐러야.
최고의 플레이.
자리양 존나 빡치네. 내가 김말로 존나 고데기라고 욕하던데.
<laughs>
저 형 혼자 터지면 안 되는데.
진짜 이거 상대가 너무 잘 싸웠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팀은 존만 게임.
형 289등이네.
그러게.
윈스턴 꺼내서 지금 저기요. 대박이야.